안녕하세요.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. 나무꾼은 지금 송이산에 마지막 산행을 왔습니다. 아마 몇 꼬타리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. 가을이 깊어지니까 갈비, 소나무 낙엽이 노랗게 떨어졌습니다. 여기가 리키다 소나무 밭인데, 리키다 소나무가 갈비가 비교적 일찍 떨어지는 것 같거든요. 지금이 일곱 시인데 아직 날이 완전히 밝지를 않아 가지고 산이 잘 안 보입니다. 그래도 찬찬히 한번 돌아보고, 찬찬히가 아니죠, 퍼뜩 돌아보고 감 따러 가야 됩니다. 지금 나무꾼은 감을 따고 있거든요. 꽃감을 깎으려고. 참 감 따는 일만 해도 힘에 겨운데 이렇게 송이산에 오는 이유는요, 좀 그 뭐라고 해야 됩니까, 원기를, 활기를 좀 충족시켜야 됩니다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송이산은 단순한 그 소득을 올려주는 부동산 그 이상의 값어치가 있다고. 여기 소나무 잎이 갈비가 아니구나. 이렇게 갈비가 둥실둥실 올라와 있으면요, 송이일 확률이 있거든요. 그런데 아직은 안 보이네요. 이것도 푹 올라왔는데 아니고, 찬찬히 돌아볼 틈은 없는 것 같습니다. 퍼뜩 그 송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몇 군데만 돌아보고 빨리 감 따러 가야 됩니다. 늦송이가 나는 데만 나거든요. 송이도 좀 일, 이르게 송이가 나는 곳이 있고 늦게 나는 곳이 있는데, 제가 여기 부근에 한 꼬타리 묻어둔 걸로 기억을 하는데, 음, 어디쯤이더라? 어이, 우리 집 손녀가 따갔나? 여기로 기억을 하는데 제 기억이 잘못됐는지는 모르지만은 제가 송이를 묻어놨던 곳은 송이가 안 보입니다. 우리 집 손녀가 송이를 따갔나 어쨌나 한번 산에서 집에 내려가면 물어봐야 되겠네요. 아, 일단은 보이지를 않고요. 저거 찾는다고 막 시간을 보낼 수는 없습니다. 빨리 다음 매 묻어난 대로 이동을 해야 되겠습니다. 저기 위에 두 꼬타리 묻어둔 걸로 기억되는 송이가 보이네요. 이거 아마 맞을 겁니다. 별로 크지도 않을 거고 작은 송이가 나 있을 거예요. 예, 두 꼬타리 났습니다. 한 개. 아우, 싱싱하긴 싱싱하다. 역시 흙에 따지 않아야, 흙에 송이가 붙어 있어야 싱싱합니다. 두 꼬타리. 아유, 여기 나무꾼이 실망하지 않게 마지막으로 또 한 꼬타리 놔주네요. 여기. 여기 주위가 송이가 많이 나면서 가끔 늦게도 늦게까지 놔주는 곳입니다. 여기만 천천히 돌아보, 여기만 좀 돌아보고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해는 송이가 더 안 보이는 것 같네요. 예, 송이가 안 보입니다. 이십사 년도 여기 마지막으로 세 꼬타리 수확을 했습니다. 올해 송이 산행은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